노드스트롬 캐나다의 대규모 세일이 시작됩니다. 온타리오주 대법원은 월요일 공청회에서 노드스트롬 캐나다 지사가 상품 청산을 시작할 수 있도록 허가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드스트롬 캐나다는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부터 주요 할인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이달 초 노드스트롬은 이천이십삼 년 여름까지 캐나다의 모든 매장을 폐쇄한다고 발표한 바 있는데요. 시애틀에 본사를 둔 패션 리테일인 노드스트롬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실적을 보고하며 이와 같은 소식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으며 노드스트롬 랙 매장이 문을 닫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에릭 노드스트롬은 보도 자료를 통해 이천십사 년에 캐나다에 진출하여 장기적인 사업을 구축하고 지속할 계획이었지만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캐나다 사업의 수익성을 위한 현실적인 길은 보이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노드스트롬 캐나다 사이트는 지난 삼월 이일에 문을 닫았으며 매장 내정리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까지 완료될 예정입니다. 이번 폐쇄로 캐나다 전역의 노드스트롬 매장 여섯 곳과 노드스트롬 랙 매장 일곱 곳에서 이천오백 명의 일자리가 삭감되었습니다.